쏙쏙쏙쏙. 피부에 필요한 영양분들을 쏙쏙쏙쏙 다 넣어줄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스스로 가꾸는 아름다움 셀프미입니다. 짠! 잘 지내고 계셨죠? <laughs> 오늘은 제가 되게 오랜만에 피부 관리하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즘에 날씨가 너무 이제는 추워지다 보니까 금세 날씨도 어둑어둑해지고 또 너무 찬바람이 불다 보니까 내 피부의 수분도 금방 증발이 돼버리는 계절이 돌아왔는데요. 여러분들은 피부 관리 어떻게 하고 계세요? 모두 다 제 영상 보시면서 관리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맞죠? 자, 오늘 사용할 미용기기와 제품이 이곳에 들어있는데요. 더마롤러라는 제품이거든요. 케이스에 담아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미용기기를 통해서 흡수를 시켜줄 제품들이에요. 바로 이제 세럼인데요. 기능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화이트닝 세럼과 anti-wrinkle 세럼 그리고 nutrition 세럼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여기는 이제 더마롤러 건전지 제품을 활용해서 얼굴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용기기를 사용함에 있어서 좀 주의해야 될 부분도 있더라고요. 어떠한 기기든 사용을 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어서 꼭 그 사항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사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 더마롤러 같은 경우는 지금 안에다가 건전지를 넣어야 돼요. 이곳에다가 건전지를 넣어야 되는데 건전지를 넣었어요. 이제 이거는 롤러. 이게 전원 on off 버튼이고 지금 여기 LED 불이 파란색 불이 깜빡깜빡 하거든요. 이 깜빡거림에 의해서 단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지금 느리게 깜빡깜빡 하기 때문에 1단계를 의미하는 거고요. 한 번 더 누르면은 조금 더 빨리 깜빡깜빡 하는데 이건 이제 2단계, 그리고 이거는 엄청나게 빨리 깜빡거리는 게 이제 3단계를 표시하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단계를 조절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부분은 도금 처리가 되어 있어요. 중주파를 피부에 전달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두 전극 사이에 미세한 전류가 흐를 수도 있기 때문에 액세서리를 모두 다 제거하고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현재 지금 제가 메이크업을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우선 클렌징을 다 진행을 하고서 액세서리도 다 빼셔야 되거든요. 귀걸이랑 목걸이도 팔찌도.
Nope.
맨 얼굴인 상태에서는 이 롤러를 사용하면 안 되고 충분하게 화장품을 다 도포를 하고 좀 흥건하게 화장품이 내 피부 위에 얹혀져 있을 때 그때 사용을 해주셔야 피부에 자극이 되지가 않아요. 충분하게 이렇게 얼굴에 발라주는 거예요. 깜빡깜빡 1단계. 약간 좀 찌릿찌릿하다. 찌릿찌릿해요. 넓은 부위 먼저 사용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마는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너무 힘을 가하기보다는 부드럽게 이렇게 쓸어 올려주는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의 좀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피부 얇은 부위는 피해서 사용을 해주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눈에 너무 가까이, 이게 너무 가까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닿지 말고요. 눈썹 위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눈두덩이는 좀 피해주시고 이렇게 롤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턱선! 천천히 해야 제품의 흡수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처난 부위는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지금 이 부분에 좀 상처가 있긴 한데 제가 최대한 피해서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예전에 다쳤던 곳인데 지금 아물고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1단계가 좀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전혀 약하지 않고 충분한 전류 흐름이 느껴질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사용을 해주시다가 많이 이제 익숙해졌다 싶을 때 단계를 높이는 게 좋지, 처음부터 2단계, 3단계로 시작을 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꼭 주의사항을 잘 살펴보시고 사용 용도나 사용 방법에 맞게끔 사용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세럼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건 이제 화이트닝 세럼. 퍽퍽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롤링이 좀 잘 안 이루어져서 다른 라인으로 이 세 가지를 좀 더 다 믹스를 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향기가 되게 좋고 발림성이 엄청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느낌도 훨씬 좋아요. 제품이 충분하게 발려 있을 때와 또 좀 부족할 때의 느낌이 좀 다르다는 거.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피부 결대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막 간지럽기도 하고 찌릿한데 어떡하지? 목은 여기 정중앙 있죠? 여기는 꼭 피해 주셔야 돼요. 건들면 안 돼요.
또 좀 아물고 있어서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시간을 너무 오래 사용하면 안 되거든요. 10분 이상은 넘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꾹 누르면 전원이 꺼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off를 하면 됩니다. 제가 제품을 너무 많이 발라놨나 봐요. 이 롤러를 사용하면서 제품을 쓰려면 이 제품 자체가 너무 되직해도 안 되고 또 너무 묽으면 금방 증발이 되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이 세 가지 애들이 되게 촉촉하고 세럼 제형 자체가 사용감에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세럼을 되게 많이 바른 상태잖아요. 마무리 때 모델링 팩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모델링 팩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자, 이제 반죽을 다 했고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크게 반달 모양으로 쓱, 이마 넓게 쓱, 짠! 지금은 팩을 바로 떼고 주변에 팩 가루들만 다 정리를 한 상태거든요. 정말 확실히 뽀송뽀송한 게 느껴집니다. 피부 표면에는 제품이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약간 매트한 느낌이 날 수 있는데 이럴 때 세 가지 세럼을 덧발라주면 훨씬 더 보습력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더마롤러 미용기기를 가지고 제품의 좀 흡수도를 또 높여주는 관리 방법을 해보았는데요. 현재는 미용기기가 너무 잘 나와서 간편하게 휴대용으로도 소지를 해서 스스로 셀프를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다 보니까 미백 효과와 안티에이징 효과, 이제 영양 공급 이런 세 가지 효과를 줄 수 있는 세럼 키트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추운 날씨에 돌아오는 계절에 대비해서 피부의 수분감과 영양 공급을 충분히 해주셔서 이렇게 화사하고 빛나는 피부 관리를 해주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모두 안녕!